공부만이 살 길이다. 주린이 보충수업 프로젝트, 오늘은 볼린저 밴드 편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가 뭔지 먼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볼린저 밴드가 뭐냐면은 기준선, 상한선, 그리고 하한선, 그리고, 그리고 기준선, 이게 세 개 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샌드, 어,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상한선과 하한선의 표준 편차에 의해서 산출된 이동 평균 값이 되겠습니다. 흔히 이제 보통 우리가 쓰리 시그마, 아니, 식스, 에, 삼 시그마 또는 식스 시그마라고 얘기하는데 이 표준 편차의 값이 계속 움직입니다. 그래서 수축과 확장이 계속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 그리고 하한선 사이에 그 지표 값이, 자, 이동평, 어, 저기 캔들이 대략적으로 구십오 점 사사 퍼센트가 이 위치에 있습니다. 물론 상한선과 하한선을 돌파하고 이탈할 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사 점 오육 퍼센트가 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과 하한선을 이탈한 값이다. 나머지 대부분 구십오 점 사사 퍼센트가 볼린저 밴드 상한선과 하한선 사이에 위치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관련돼 가지고 지지와 저항 관련된 내용이 됐습니다. 자, 상단 밴드는, 에, 상단 밴드는 저항권이 되겠고요. 그다음 하단 밴드는 지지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관련돼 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근데 이렇게 보면은, 자, 올라갔다. 자, 이 내용 먼저 설명드릴게요. 가격과의 교차인데요. 보합권의 상단과 또는 하단 밴드를 주가가 뚫고 밴드 폭이 넓어지면 주가의 추세가 밴드를 뚫는 방향으로 전환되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 쉽게 설명하면은, 자, 상한선을 돌파한다. 그러면 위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하한선을 이탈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십오 점 사사 퍼센트가 상한선과 하한선 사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대략적으로 사 점 오육 퍼센트가 이 이탈한 구간이 되는데, 이 이탈한 구간에서 위로 돌파한다. 그러면 위로 상승, 밑으로 이탈한다. 그러면 밑으로 하락한다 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관련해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볼린저 밴드가 어떤 종목이 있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볼린저 밴드에 선이 세 개 있습니다. 상한선, 기준선, 하한선이 있습니다. 저는 기준선 중간에 빼고요. 상한선과 하한선만 활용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제 기준선까지 넣어놓으면 좋죠. 넣어놓으면 좋은데 워낙 제가 보는 보조지표가 많다 보니까 다른 것하고 또 이제 헷갈릴 수 있다 보니까 상한선과 하한선만 활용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코스피 대형주에서 찾아봤습니다. 자, 현대차인데요. 현대차가 이때 구간을 보시게 되면 상한선을 위로 돌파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과 하한선 사이에 구십오 점 사사 퍼센트이고 여기에 대략적으로 사 점 오육 퍼센트가 상한선과 하한선 밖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위, 상한선을 위로 돌파한다? 그럼 위로 상승, 하락, 밑으로 이탈한다? 그럼 밑으로 하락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보시게 되면 현대차입니다. 우리나라 대형주가 되겠죠. 볼린저 밴드 상단, 상단을 위로 돌파하다 보니까 이 구간, 이 구간 되겠습니다.
이때 지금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돌파하고 나서 쭉쭉쭉쭉쭉 올라갔습니다. 이때 당시가 이십사 년 이월 일일부터 이십사 년 유월 이십팔일까지 대략적으로 한 오 개월 정도 되겠습니다. 오 개월 정도 사이에 이 큰 대형주가 오십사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상태다. 그리고 이 밑에 보시는 것처럼 밑으로 이탈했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이탈하면서 주가 여기서 고점을 찍고 내려왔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A주시 하시면 됩니다. 볼린저 밴드는 구십오 점 사사 퍼센트가 이 가운데 사이에 위치해 있지만은 상한선을 위로 돌파한다? 그럼 위로 상승, 하한선을 밑으로 이탈한다? 그러면 밑으로 조정 보일 수 있는 위치라는 점 투자 참고하십니다. 이게 지금 코스피 대형주 현대차고요. 자, 그러면 코스닥 종목도 봐야겠죠. 코스닥 역시 대형주 에이치엘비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에이치엘비 당시 어떻습니까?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위로 돌파했습니다. 위로, 위로 돌파하고 어떻습니까? 쭉쭉 상승, 상승, 상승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리고 밑으로 이탈하면서 이때부터 하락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월 이십, 아, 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까지 삼 개월 반, 자, 삼 개월 반 동안 이 큰 대형주가 이백육십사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위치, 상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가 구십오 점 사사 퍼센트가 상한선과 하한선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상한선을 위로 돌파하면 위로 강한 상승, 밑으로 이탈하면 밑으로 강한 하락, 밑으로 강한 하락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자, 어떤 종목이 있는지 보시겠습니다. 현재 시간 제가 이제, 에, 동영상 찍기 바로 직전에 포착이 된 종목들입니다. 자, 볼린저 밴드 상단 상한선을 돌파한 종목, 현재 코스피 종목에서 두 종목을 찾아봤습니다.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는 동방이 포착됐습니다. 현재 이천육백사십 원 구간이 되겠고, 현재 이렇게 고점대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돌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물론 모든 것을 종목을 분석할 때는 한 가지만으로 분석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분석하고 있지만은 볼린저 밴드만 집중적으로 분석하게 되면은 현재 코스피에서는 동방이 포착됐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코스피 종목들은 일양약품이 포착됐습니다. 자, 고점대이 많이 떨어진 상태죠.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자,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위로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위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위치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값이, 이 위치가 고점에 있는 종목도 있고 저점에 있는 종목도 있습니다.
고점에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밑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하한선을 A 주시하셔야겠죠. 그리고 저점에 있는 종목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스피 종목 두 종목 동방과 일양약품 설명드렸고요. 코스닥 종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 종목에서 역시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종목이 되겠습니다. 코스닥 종목이 포착된 종목은 현재 유비케어가 삼천구백십 원에 포착된 위치가 되겠습니다. 현재 오늘 방송하기 바로 직전에 포착이 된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위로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닥의 두 번째 종목은 희림이 되겠습니다. 오천오백 원 구간에 포착이 됐습니다. 자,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이죠. 저점 바닥권 구간에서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위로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위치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국내 종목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국내 종목의 코스피의 동방의 이천육백사십 원 구간, 그리고 일양약품이 만 천이백이십 원 구간, 자, 코스닥 종목에서 유비케어가 삼천구백십 원 구간, 코스닥의 희림이 오천오백 원 구간에 포착됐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는 미국 종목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앞에는 국내 종목이고요. 자, 미국 종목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나스닥에서 포착된 종목 같은 경우는 오마이홈이 되겠습니다. 티커명 오엠에이치가 되겠습니다. 자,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현재 주가 위치 이 점 구육 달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고요. 저 나스닥 종목 또 다른 종목이 크리티컬 메탈스가 됐습니다. 씨알엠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커명이 씨알엠엘이 되겠고 현재 구간 이 점 사구 달러에 포착된 종목이 됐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저점 바닥권 구간에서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나이스 관련된 에, 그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이스에서는 현재 개닛이 포착이 됐습니다. 티커명 지씨아이가 되겠습니다. 현재 삼 점 오사 달러가 되겠는데요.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 대비 현재 많이 떨어진 저점 구간에서 현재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종목이 되겠죠. 댈러스 티커명 티유가 되는데 현재 십오 점 영일 달러가 됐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 구간에서 자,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강하게 위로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다. 투자 참고하시면 됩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점 바닥권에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강한 상승이 나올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세 번째 이제 아멕스 시장에 되겠습니다. 아멕스 시장에서는 현재 포착된 종목은 에너지 퓨얼스가 됐습니다. 티커명 유유유유, U가 네 개입니다. 현재 사 점 구오 달러 구간인데 역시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현재 볼린저 밴드가 수축이 됐다가 확장이 되는 볼린저 밴드 상선, 상한선을 위로 강하게 돌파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 구간에서 충분히 상승을 노려볼 만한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아멕스 두 번째 종목이 되겠습니다. 베터 초이스가 되는데 티커명 비티티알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점 영이 달러가 되겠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 대비 저점 구간이 되겠죠. 그리고 바닥권, 바닥권 구간에서 현재 볼린저 밴드가 수축이 됐다 확장이 되는 구간에서 현재 상한선을 강하게 돌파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로 바라볼 수 있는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공부만이 살 길이다. 오늘은 주린이 보충수업 프로젝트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